오, 야, 야, 야. 오, 어필. 오, 엄청 버벅이는데. 오, 오메. 이게 무슨, 설마 이게 못 가겠지? 갈 수 있으려나? 가볼까? 가보자. 할 수 있어, 봉석이. 봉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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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석아! 으아! 또야. 계속 uphill이야. 봉석아! 할 수 있어! 으아! 생각보다 좀 괜찮은데? 야, 그래도 uphill이 있으니까 재밌네. 오. 어디로 가야지, 이제? 이야, 봉석이. 야, 많이 늘었다. 야, 봉석이. 잘했어. 길이 있는 거야.
길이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어? 우와, 야, 길이 있네. 야, 가는 거지 마. 오, 길 있어. 대박. 이 맛에 자전거 타지요. 어. 근데 이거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 어? 어디로 가지 진짜? 관계자 출입금지 쪽? 이쪽으로 하라는 얘긴데. 우와, 야, 이런 길이 있었어 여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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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돌이, 어디로 가는 길이지? 와, 길 이쁘다. 어? 길이 있어? 오! 이야, 길 좋다. 아, 이 길이 이 길이구나. 아.